오늘 하세나 본문은 누가복음 9장 43절에서 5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보고 놀랐다. 사람들이 모두 Jesus께서 하신 모든 일을 보고 놀라서 감탄하고 있을 때에 Jesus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말을 귀담아 들어라. 인자는 사람들의 손으로 넘어갈 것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였다. 그들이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도록 그 뜻이 숨겨져 있었다. 또한 그들은 그 말씀에 관하여 그에게 묻기조차 두려워하였다. 제자들 사이에서는 자기들 가운데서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 하는 문제로 다툼이 일어났다. Jesus께서 그들 마음속의 생각을 아시고 어린이 하나를 데려다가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 어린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보내신 분을 영접하는 것이다. 너희 가운데에서 가장 작은 사람이 큰 사람이다. 요한이 대답하였다. 선생님, 어떤 사람이 선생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우리를 따르는 사람이 아니므로 우리는 그가 그런 일을 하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그러나 Jesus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막지 말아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사람은 너희를 지지하는 사람이다.
오늘 본문에서도 어제와 같이 제자들의 미성숙한 부분이 강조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Jesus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신 것을 통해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보고 놀랐다라고 표현합니다. 바로 이때 Jesus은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 말을 귀담아 들어라. 인자는 사람들의 손으로 넘어갈 것이다. 제자들이 갖는 기대와 달리 Jesunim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확실하게 다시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인자는 사람들의 손으로 넘어갈 것이다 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이 무슨 이야기인지 깨닫지도 이해하지도 못합니다. 더군다나 제자들은 Jesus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으면서도 깨달을 수 있도록 물어보아야 하는데 묻기조차 두려워했습니다.
사실 제자들은 Jesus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도 십자가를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4장 25절에서 26절을 보면 Jesus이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여기서도 미련하다, 마음에 더디 믿는다라고 책망하는 장면을 보게 되는데요. 그렇게 말씀하신 후에 Jesus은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한다면, 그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말씀이 믿어지지 않는다면 그 말씀에 대해 주님께 물어보아야 합니다. 주님께 혼나는 것이 두렵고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여 모르는데도 묻지 않고 넘어간다면 본문의 제자들처럼 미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세나 묵상의 과정 또한 Jesus에게 묻는 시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깨닫도록, 이해할 수 있도록 성령의 조명하심을 구하는 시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46절에서 48절에는 제자들 안에 일어난 다툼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다 큰 어린인 제자들이 공개적으로 누가 더 중요한 사람인지, 누가 더 큰 사람인지 다툼을 벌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때 Jesus께서는 어린이 하나를 데려다가 곁에 세우십니다. 유대인들의 눈으로 볼 때 사회에서 가장 보잘것없는 구성원인 어린아이 하나를 그들 앞에 세워 놓습니다. 그리고는 어린아이를 받아들일 만큼 충분히 겸손한 사람이 Jesus과 성부 하나님을 받아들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의 미성숙은 여기에도 나타나는 것입니다. 섬김을 위해 오신 Jesus을 따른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여전히 세상 권력에 대한 욕심에 사로잡혀 Jesus을 따르면서도 더 많은 권력을 갖기 위해 싸우는 것은 안타깝지만 오늘날의 교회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장면이 되어버렸습니다.
Jesus은 섬김을 받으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려고 오신 분이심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49절에서 50절에도 제자들의 미성숙함이 보입니다. 요한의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선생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우리를 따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가 그런 일을 하지 못하도록 막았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제자들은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했는데 다른 이들이 Jesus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도 못하는 일을 다른 이가 Jesus의 이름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그 일을 하는 사람에게 그런 일을 하지 못하도록 막았다라는 것은 얼마나 속이 좁은 행동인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자기들이 모르는 사람들, 자기 집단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을 통해서도 진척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배워야 합니다. 이렇게 편가르는 행위, 주님을 위해 같은 일을 해도 우리 편이 아니면 적으로 몰아버리는 속 좁고 편협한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 우리 교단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는 다양한 사람들과 조건 없이 협력할 수 있는 열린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오늘도 겸손하게 낮은 자리에서 주님과 동행함으로 주님을 닮아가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아이들과 함께 놀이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바쁜 일상으로 놀아주지 못했던 아이들과 함께 노는 시간을 통해 친밀감을 형성해 보세요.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